안녕하세요. 주식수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영상 중요하니까 이 영상 또 도움이 되시면 후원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5월 7일 날 전쟁 재건 관련주 후속 테마는 이거다. 그리고 테마주 매매 방법, 그리고 후속 테마 찾는 방법, 급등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이거 영상 꼭 챙겨보세요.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진짜. 제가 여기에서 봤듯이 기계 관련주만 급등을 했었을 때 제가 테마주 매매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거 급등 후 눌림목 타점을 잡는 거하고, 그 다음에 관련 섹터지만은 아직 급등할 것 같은 주식들, 요런 것들 찾아야 된다. 그리고 후속으로 나올 수 있는 테마들을 찾아야 된다 해가지고 제가 그때 토목 관련주, 도로 건설 관련주 이런 것들 요런 거 시장에 전쟁 테마로 재건 관련주로 나오지 않았을 때 요것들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제가 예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나왔죠. 그래서 엠피케이, 다스코 이런 거 다 드셨을 거예요. 제가 그런 것들 찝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스코나 이런 것들 많이 수익 보셨죠? 엠피케이 하고요. 자, 지금은 삼부토건도 이렇게 가고 있죠. 여러분들 요거 테마주 하는 방법 이거 5월 7일 날 찍어 드린 거 요거 한번 보세요. 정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 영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여기에 summary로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요거 영상을 보세요. 후속 테마 찾는 방법, 그리고 요렇게 다음 급등 추세 찾는 방법, 이런 것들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 자, 오늘 여러분들 어떤 분께서 네옴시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냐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괜찮게 본다 이렇게 간편하게 답변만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요거 좀 중요하게 여러분들한테 뉴스를 읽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뉴스를 읽는 방법. 그냥 뉴스만 보시지 마시고 테마가 형성이 됐으면은 그것만 보지 마시고 후속 테마가 나올 수 있는 것까지 다 미리 여기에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돼요. 파악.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뉴스를 보고 여러분들한테 다음 테마까지 나올 것들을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보면 삼성물산, 현대건설, 뭐 인프라 건설한다, 이런 것만 보이시죠? 그런 다음에 뭐 네옴시티 관련주 이렇게 찾고 급등한 거 찾고 해가지고 뭐 오늘 희림, 뭐 한미글로벌 요런 것들만 지금 관심을 가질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뉴스를 정확하게 잘 읽어보면 여기에 맹점이 있어요. 맹점이. 여기에 요지가 되는 맹점들이 있는데 요게 후속 테마로 나올 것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자, 현대건설하고 삼성물산은 올라가겠죠. 기대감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읽어보면 철도 터널 공사라는 게 여기에 딱 보입니다. 그러면 철도 공사 관련주들이 뜨겠죠. 자, 철도 관련주, 지하 터널 관련주. 자, 뭐가 있어요? 철도 관련주, 현대로템 이런 게 있죠. 철도 관련주들 이런 거 보셔야 되고, 터널 관련주, 동아지질, 뭐 KT 서브마린, 그리고 특수건설 뭐 이런 것들 딱딱딱 머릿속에 이렇게 떠올라야 되겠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철도 터널 공사 입찰에 참여했다. 자, 요거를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네옴시티의 고속철도 공사 일환으로 뭐 이런 식으로 다 얘기가 나온 다음에 지상에는 보행자, 지하에는 철도, 도로, 교통 인프라가 위치할 예정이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에서 뭘 봐야 돼요? 철도하고 지하는 이제 말씀드렸죠. 지하를 뚫는 지하도시 관련주 이게 뜨겠죠. 그 다음에 뭐가 떠요? 자, 도로 토목공사가 뜨겠죠. 제가 봤을 때는 삼부토건이 조금 더 움직일 수 있겠네요. 이거랑 연결이 되면은요. 토목 관련주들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까뮤 ENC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도시 인프라를 만드는 거, 뭐 자연과 환경 이런 것들도 여기 외국에 될라나요? 뭐 이런 것들, 일단은 이런 것들도 관련이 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자, 이걸 읽어보세요. 네옴시티는 세계 최대 규모의 탄소 제로 친환경 스마트 도시 건설하는 사업이다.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화석연료를 절대 사용하지 않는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딱 머리에 뭐가 떠올라야 돼요?
자, 탄소 재료 하면은 신재생 에너지 원전, 이게 바로 떠올라야 됩니다. 여러분들 신재생 원전 지금 가고 있죠? 유럽 때문에. 그러지만은 여기에도 우리나라가 참여가 된다라 그러면은 더 크게 얘네들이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관련주들 지금 뜨고 있는데 더 뜰 수 있을 것이다. 더 큰 파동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예상을 하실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보셔야 될 게, 자, 여러분들 이게 키포인트가 있어요. 우리는 지금 원전, 풍력, 태양광만 하잖아요. 보잖아요. 지금 아직 안 오른 친환경 에너지가 뭐가 있어요? 수소예요. 그런데 현대건설이 참여를 하잖아요. 그러면 현대가 하는 친환경이 뭐예요? 수소입니다. 수소. 그러면 여러분들은 수소 관련주까지 후속 테마가 이어질 것이라고 요거를 이제 순차적으로 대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 요거 먹고 요거 먹고 요거 다음에 움직일 차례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소 관련주가 수소 연료 관련지 요런 것들이 움직일 것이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연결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 자, 에너지 저장을 해야 돼. 얘네들이 에너지를 딱 했어요. 어디다 저장시켜요? ESS 저장장치. 2차 전지가 한 번 더 파동이 있을 수 있다. 지금 코스모화학, 코스모 신소재 이런 것들이 나노 신소재 제가 말씀드렸죠. 얘네들이 차트가 좋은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얘네들이 차트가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다음에 준비할 수 있다 말씀드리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에너지 저장 장치를 하면은 스마트 도시 하면은 뭐가 떠올라요? 스마트 요거를 하면은 떠올라야 되는 게 여러분들 에너지 자동 조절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여기는 정말 사우디는 사막에 있는 나라잖아요. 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나라예요. 그러면은 이 많지 않은 거에 뭐가 필요해요? 에너지를 자동 조절해서 쓸 수 있는 스마트 그리드주들이 움직일 것이다. 제가 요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음리 시스템, 뭐 누리텔레콤, 누리플렉스 뭐 이런 것들 있죠. 요런 것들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뭐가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후속 테마를 볼 수 있는 것은요, 스마트 시티에 작용하는 필요한 것들이죠. 보안 시스템이나 CCTV, 안면 인식, 거기에다가 좀 나아가서 사물 인터넷 관련주들. 여러분들 정말로 스마트 시티 도시를 만들려면 안면 인식으로 되고 자동으로 뭔가 자동으로 돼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겠죠. 그러면서 자율주행에 필요한 시스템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600조 이상을 여기다 투입을 한답니다. 그런 도시에 이런 것들이 이제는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뭐 슈프리마나 뭐 이런 것들이 여기에 후속 테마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은 인지를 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앞으로 자율주행에 필요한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그런 기업들은 여기에 알게 모르게 차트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뉴스 하나를 딱 읽어보시고 키포인트를 딱딱딱 찝으신 다음에 여기에 나올 수 있는 테마주들을 여러분들이 후속 테마를 읽으실 수 있으셔야 돼요. 이런 능력이 있으시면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미리 선취매해 가지고 급등주를 드실 수 있는 기회가 그럴 확률이 훨씬 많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뉴스를 읽는 방법이에요. 다른 걸 읽지 말고요. 여기에서 키포인트를 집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이런 테마가 뭐뭐가 나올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뽑아내실 수 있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급등주를 미리 선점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우리 모두 큰 돈 버는 시기 다가옵니다. 큰 기회 오니까는 큰 돈 벌어보아요. 여러분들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끔 후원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